안녕하세요. 리나 강사입니다. Part three 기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날 Part three는 직장에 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. 문제 먼저 보실게요. When you work at a job place, which of the following would be most important? Learning new job skills, having friendly coworkers. 당신이 직장에서 일할 때 다음 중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합니까? 새로운 직업 기술을 배우는 것, 친근한 직장 동료를 가지는 것. Job skill을 선택을 한다 하면 우리 어마무시 답안 중에 배움 오 종을 다 쓰시면 됩니다. 자, 배움 오 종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다양한 job skill을 배우고 지식 경험을 얻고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서 커리어에 좋다. 취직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여기 마지막 취직하는 데 도움된다는 지금 직장이 있다는 가정 하에서 얘기하는 거니까요. 나중에 더 좋은 직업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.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 말을 여기다가 갖다 붙이면 어, 새로운 직업 기술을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. 새로운 직업 기술을 배우면 지식 경험을 얻고 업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으니까 커리어에 좋고 나중에 더 좋은 직업을 얻는 데 도움이 된다. 영어로 답안 정리해 볼까요? I think it is learning new job skills. First, if I learn new job skills, I can get a lot of experience and knowledge. I improve my working ability and it is good for my career. Finally, it'll be helpful for me to get a better job later. 두 번째 옵션은 having friendly coworkers. 친근한 직장 동료를 가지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죠, 여러분? 자, 여기는 어마무시 답안 분위기 삼 종과 일, 삼 종을 쓰시면 됩니다. 자, 분위기 삼 종은요. 친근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덜 스트레스 받고 일을 즐길 수 있다. 이렇게 삼 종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. 일, 삼 종은 일을 효과적으로 하고 능률 생산성이 증가하고 업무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. 이렇게 세 개로 묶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어서 말해볼까요? 친근한 분위기를 형성하고 덜 스트레스 받고 일을 즐길 수 있다. 그래서 일을 효과적으로 하고 능률 생산성이 증가하고 업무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. 자, 이번에는 영어로 정리해 볼게요. I think it is having friendly coworkers. First, it'll create a friendly atmosphere at work. It'll be less stressful and I can enjoy my work better. So, I work effectively. It'll increase work efficiency and productivity. Finally, it'll affect my work performance positively. That's why I prefer that option. 자, 이렇게 오늘 이 한 문제에 활용한 어마무시 답안은 무려 세 가지입니다. 다른 문제에도 이 어마무시 답안을 어떻게 적용시킬 수 있는지 종료 화면에 링크를 걸어놨으니까요. 잊지 말고 챙겨보시고요. 꼭 암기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Bye guys!